자 오늘은 삼각함수 그래프 빨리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첫 번째 기본 타입이에요. y는 sin x 그 다음 y는 cosin x 그 다음 y는 tangent x 가장 기본 꼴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최대와 최소와 주기를 먼저 알아볼 건데요. 자 sin x는요. cos x랑 sin x는 어떻게 그리냐면 자 이렇게 먼저 좌표평면 xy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x축, y축 만들어 주고요. 무조건 여기 1을 찍어 주세요. 그 다음에 같은 어떤 비례 배분으로 마이너스 1 찍어 주시고요. 여기에 2파이, 즉 360도 간격으로 일반각 배웠잖아. 360도, 360도만 돌려주면 그 다음부터 반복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지. 우리 동경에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서 이게 360도, 즉 2파이잖아요, 그렇죠? 2파이돼서 이렇게 동경이 생기면 또 돌고 또두 바퀴. 세 바퀴 제 강의 보시면 이렇게 나왔잖아 어, 그랬을 때의 어떤 이 삼각 사인 값 있죠 그거를 그래프로 그리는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요거분의 요거의 값을 물론 반지름이 1인 단위 원으로 해서 그리겠죠 그이 사인 값을 여기다 그래프로 나타낸 거가 우리가 삼각함수 그래프라잖아 네한 다음에 반을 나누세요 이렇게 반반나누고또 반에 반 나눠 네칸 나누는 거죠 쉽게 말면네칸 나눠요 네칸 어, 나눠 여기가 2파이 이렇게 적어주세요. 그럼 여기가 파이 이렇게 될 거야. 여기는 얼마야? 2분의 파이 여기는 2분의 3파이 적어주십니다. 2분의 파이 그 다음에 2분의 3파이 자 갑니다. 곡선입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조금 더 빼야겠다. 그치? 마이너스 1 이거 조금 더 빼겠습니다. 이렇게 어, 마이너스 6까지 6까지 여기가 마이너스 1 내려갔다. 다 올라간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자그 다음에 이 왼쪽은 어떻게 그려야 되니 그때 얘기했지만 사인은 f 에다 마이너스 x 집어넣으면 마이너스를 내뱉는다 그랬어요 즉 우리 제 강의 보시면 사인 마이너스 x는 사인 x가 아니고 앞에 마이너스를 내뱉는다 이렇게 배웠죠 이게 무슨 말이야 어, 원점 대칭이란 얘기입니다 원점 대칭으로 그려 주셔야 돼 원점 대칭 원점 대칭이 원점으로 접어버려야 되니까 이렇게 접어버려야 되니까 이쪽은 어떻게 그려? 그렇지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여기 이렇게 나눠서 네 어, 칸으로 쫙 나눈 다음에 그렇죠. 여기가 마이너스 반에 반 나누고요. 그렇지? 여기도 반에 반 나눠. 근데 뭐 여러분이 보통 이제 왼쪽 잘안 그리잖아. 그치? 이렇게 반 나눠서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그리셔야 돼. 그렇죠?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리시면 돼. 그러니까 결국은 드 그 다음에 여기 다시 드 계속 드또드이 계속 가는 거야 음자 됐죠 뭐라고 사인엑스 그리는 방법 오른쪽만 일단 그려보세요 왼쪽이 좀 힘드신 분은 왼쪽은 똑같이 4칸 나눠서 이렇게 그리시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제 보이죠 어, 최대값 최소값 기본 꼴이야 최대값은 얼마예요 1이죠 어, 아무리 높아도 기본 꼴그 다음에 최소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1이고요 주기는 얼마다 이 파이가 된다. 이 파이. 이 파이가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s i n X 기본 꼴, 오른쪽만이라도 일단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간다. 올래 내, 네, 네, 올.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코사인 함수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코사인 X. 자, 코사인 X도 사인과 비슷하게 그립니다. 비슷하게 그린다는 얘기는 뭐야? 여기 1 찍어 주시고요. 여기 마이너스 1 찍어 주시고요. 아까 여기 했었죠. 이렇게 어, 2파이를 만들어 주세요. 박스를 그린다. 네모 박스를 좀 그려요. 이렇게, 그렇죠? 반잘릅니다 이렇게 반 자르고요. 반에 반잘릅니다 여기도 반에 반 잘라. 자, 그래서 여기가 2파이 쭉 갑니다. 여기가 2파이예요. 주기가 2파이고, 반이니까 파이고, 여기가 2분의 파이고, 여기가 2분의 3파이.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 내려갔다 내려가. 곡선으로 다시 올라갔다 올라간다 이렇게 그리시면 돼자 그럼 왼쪽은 어떻게 그리냐 또자 코사인 옛날에 어떻게 됐죠 어 f 에 음수를 집어넣으면 음수를 먹어버린다 그랬어 즉 코사인에다가 음각공식 마이너스 x 집어넣으면 코사인 x와 같다라는 거즉 x 대신에 마이너스 x 집어넣어도 같다는 말이니까 얘는 무슨 축대칭이다이 함수는 정확히 y축대칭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y축대칭이니까 여기도, 그렇죠 오른쪽, 일단은 여러분 왼쪽이 힘드신 분은 오른쪽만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네칸 나누시고, 드드드드 그래서 대칭 되게 그려주시면 돼요. 대칭이니까 그대로 내려오겠지, 이렇게. 내려왔다가 내려갔다가 조금 모양 마음의 눈으로 봐주세요. 어, 이렇게. 어, 그렇죠. 정확히. 이거 사실은 요거하고 사이즈가 맞아야 되는데, 그렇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2분의 3 파이, 마이너스 2 파이가 되겠다. 아, 됐죠. Y축 대칭이라는 거 반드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됐죠? 그 다음 또 알아봐야죠 최대 최소 자, 최대 제일 높은 값 얼마야? 1이죠? 그래서 얘도 최대 값은 1이고요 최소 값은 마이너스 1입니다 주기도 역시 뭐야? 2파이가 돼 그러니까 2파이 되면 다시 여기서부터 이 모양이 내내 올올 다시 내내 내내 올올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야 드드 드. 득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야. 득, 그렇죠? 이만큼이 주기라고 하는 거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우리는 주기라고 한다. 그렇죠? 함수값이 다시 같이 나와, 같게 나오게 되는 최소의 양의 수, 양의 수, 양수를 주기라고 한다라고 합니다. 뭐 쉽게 말하면 그래프가 똑같은 게 반복이 되는 어떤 그 피어리어드, 피어리어드를 주기라고 한다 이런 얘기죠. 네. 맞습니까? 자 그다음 세 번째 탄젠트 함수 y는 탄젠트 x. 자 일단 이게 여러분이 잘 돼야 그렇죠. 기본꼴이 잘 돼야 여러분이 다른 것도 그릴 수 있잖아. 자 탄젠트 함수는 조금 틀리니까 잘 보세요. 무조건 2분의 파이 기점으로 그렇죠. 끊어 놉니다. 2분의 파이 좌우로 마이너스 2분의 파이해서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간다 뭐 이렇게 그렇죠. 여기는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여기가 얼마다 2분의 파이입니다. 그런 다음에 잘 봐. 요거 하나만 딱 그려놓고요. 두 칸을 더 그리세요. 그러니까 똑같은 간격으로 하나 둘더 그리십니다. 그럼 여기가 파이가 되겠죠. 그치? 파이가 되겠고요. 2분의 3 파이가 되는 거야. 여기가 파이가 되겠고, 여기가 2분의 3 파이가 된 다음에 이두 칸에다가 이 모양을 똑같이 그려주시면 돼. 느르르르 올라가. 그렇지무한 대로 올라가고요. 이쪽으로 내려온다는 얘기. 이렇게. 맞니? 이거 계속 그리시면 돼. 여러분. 음. 맞아. 여기도 그럼 한번 더 그려 주려면 여기 두 칸을 그려 주시면 돼. 뭐가 어려워. 두 칸다. 그려 줘. 두 칸. 두 칸. 맞아. 그럼 여기도 드르르르 올라가고 네. 네. 이걸 우리가 점근선이라고 했죠. 자, 따라서 탄젠트 함수는 최대값은 없어요. 영원히 올라가니까. 최소값도 없어요. 자, 주기는 있습니다. 주기는 어디가 주기야. 그렇지. 요 기점에서 요렇게 올라가고 또 요렇게 나오잖아. 그렇지. 그래서 요만큼을 우리가 뭐라고 그런다? 주기라고 한다. 주기는 사코의 절반인 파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다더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 세 개를 아른 상태에서 오늘 삼각함수 그래프 빨리 그리는 방법을 두 가지 강의로 나눌 건데요. 오늘은 조금 기초적인 걸로 갈게. 알았죠? 자, 그러면 이제 뭐할 거냐면 앞에 숫자가 붙어 있는 거좀 해보려고 그래요. 자, 이제 응용편. 살짝 응용편 들어가는 응용 1. 자, y는 그러면, 여러분, 이 sin x를 그려라. 이거 하면 어떻게 할 거냐, 이거야. 야, 너무 쉽다. 그쵸? 2 sin x 그려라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 자, 아까 선생님이 여기 1이라고 했었잖아. 1. 여기 1 그리라고 했잖 그게 아니에요, 봐. 이게 무슨 말이냐면, sin x라는 녀석이, sin x라는 녀석이, 아까 요렇게 해서 그렸잖아요. 그쵸? 오른쪽만. 이 파이라고 하면은, 어, 올라가, 네칸 그리라고 했지. 하나, 둘, 셋, 네개 그리라고 했지. 그치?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그리라고 했는데, 그 함수값 나온 거를 몇배 한다? 두배 한다. 이런 얘기, 두배 한다. 함수값만 두배 하라는 얘기니까, 어디까지 올라가 있겠냐고, 지금 함수값이. 그렇지 여기까지 올라가 있는 거야. 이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뭘 결정하냐면, 여러분, 아 나중에, 최대값하고요 최소값을 결정하는 어떤 수치가 될수 있는 거야 그럼 여기 마이너스 2까지 간다는 얘기지 그러면 주기는 그대로야 주기는 이제 나중에 알겠지만 주기는 요 앞에 숫자하고 관계가 있어 요 앞에 여기 1이라는 숫자가 숨어 있다고 보시면 요 앞에 AX 요런 요거 이제 보여드릴 건데 요 숫자가 변하지 않는다면 주기는 바꾸지 않으니까 이 네모박스를 그냥 내비두시면 된다는 얘기야 여기가 2파이였잖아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그리냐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돼요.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마이너스 2까지 갔다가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선생님 빨간색으로 그린 거 있죠. 그 빨간색으로 그린 게 바로 e sin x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왼쪽도 당연히 이렇게 가시면 되겠지. 원점 대칭. 아까 원점 대칭 말씀드렸잖아. 그럼 만약에 여기가 3이면 어떻게 된다? 3. 그렇지. 3이면 이 최대값을 3으로 바꿔버리시면 되고 여기 최소값도 얼마로 바꿔버려요. 물론 지금 사이즈는 안 맞지만, 사이즈는 안 맞지만, 숫자만 바꿔버릴게요. 여기, 여기, 여기 떨어진 최솟값이 마이너스 3이 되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가 5면, 5 마이너스 5로 바꾸시면 된다는 얘기 이해되시겠죠? 할수 있겠나요? 어, 자, 그럼 코사인 한번 해 보겠습니다. 코사인. 그럼 코사인도 y는 예를 들어서 뭐, 얼마 아까. 3 코사인 x를 그려라. 그럼 같은 원리예요. 3cosx 그러면 원래 cosx 그래프를 아까 여기가 1 그렇지 마이너스 이제 비금안 할게 여기 1 마이너스 1에 여기 2파이였잖아요 그치 여기 2파이 주기는 그대로야 그러면 여기 반에 반 나눈다고 그랬잖아 반에 반 나누고 또 반에 반 나눠 반에 반 나누니까 여기가 파이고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여러분 이제 뭐 주구장창 들어서 이제 알고 있을 겁니다 2분의 3파이 그쵸 그렇죠? 아까 뭐라 그랬어? 내려갔다 내려갔다. 매끄럽게. 좀 매끄럽게 그리는 연습을 하시고 이렇게 된 거예요. 자이 상태에서 여기가 3이라고 그랬으니까 얘도 마찬가지야. 여기는 3으로 만들어주세요. 여기 마이너스 3 만들어주시고 그대로 그리시면 돼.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갔다 내려갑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려가요. 여기까지 내려갔다 올라갔다 여기 3까지 올라가야 돼. 쭉 타고 올라가는 거야. 자 이런 그래프가 Y는 3cos x가 된다라는 겁니다. 됐어요. 만약 여기 음수가 걸리면 어떻게 돼? 음수 걸렸다면은 여기다가 음수가 있는 거니까 대칭시켜서 줘 엎어 버리면 됩니다. 그래프를. 이 그래프를 이렇게 줄넘기 넘기듯이 엎어 버리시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 자, 탄젠트는 생략하겠습니다. 탄젠트는요. 똑같은 모양이 되는데요. 뭐 예를 들면 탄젠트는 왜생략하느냐고또 물어보는 학생 이 있는데 y는 뭐 2탄젠트 x 그려라. 그러면 아까 탄젠트 그린 거보다더 급경사로 가면 돼. 아까 탄젠트, 우리 다시 한번 그렸으면, 아까 탄젠트가 이렇게 그려졌잖아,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하고 여기 두칸더 그려서, 이렇게 그렸잖아, 뭐. 요게 좀잘안 그려집니다, 이게 분필이 잘 그려지지, 수학에서 요 그림은, 어, 요, 요, 지금 고등학교 그림은 요걸로 좀 찍기가 조금 애매해. 그러니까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 그림이 삐뚤삐뚤 해도 좀 이해해 주십니다. 만약에, 여기가, 이게 탄젠트 X였잖아. 그럼 여기 이 탄젠트 X라고 함수값을 더 뻥튀기 시켜주면 된다는 얘기, 이렇게. 그럼 더 올라가겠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게 그려주면 돼. 왜? 주기는 변화가 없으니까. 어 주기는 그대로 파이가 되는 겁니다. 주기는. 에, 됐습니까? 어 주기는 변화가 없어요. 음. 됐죠? 맞습니까? 음. 자, 주기가 이제 변화가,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두 가지 패턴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어 여기에 이제 이제 순서대로 선생님은 이게 지금 순서대로 찍는 거야 어떤 데는 그냥 막다한 번에 찍는 데가 있어 그럼 무슨 말이냐면은 저도 예전에 이렇게 y는 예를 들어서 이제부터 봐 a s i n 에 bx 막 플러스 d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한 번에 찍는다고 막 그러면 너하고 너는 최대 최소를 결정하며 어 최대값과 최소값을 결정하며 b는 주기를 결정하며 물론 뭐 이것도 알면은 좋죠. 어, 이렇게해서 또 여기에 이제 b에다가 x 마이너스 뭐, 뭐 뭐라고 할, 아, 해야 되냐 c 그렇지 이거는 평행이동한 양을 결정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 책에 다 나와 있는데 어, 삼각함수가 좀 미약한 친구들은 한 번에 알기가 좀 어렵다는 걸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차근차근 하는 거야 지금. 제일 먼저 한 거는 이 d도 필요 없고. 요 b도 뺀 거야. 자, 그러면 이제 뭐할것 같아? 그렇지. 좀 넣어주는 거지, 하나씩. y는 e s i n e x를 그려라. 자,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잘 들으세요. 이 x 앞에 이 숫자가 나온 경우는 주기가 변합니다. 그럼 주기가 변할 때 어떻게 변하냐면은 원래 주기가 있어요. 원래 주기. 음, 삼각함수의 원래 주기를 저거 앞에 숫자로 나누는데. 즉 요게 b라고 하면은 이게 bx라고 하면은요. b의 절대값으로 나누면 되는 거야. 원래 주기를. <laughs> 아시겠죠? 자, 요건 좀 알고 갑시다. 그럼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 아까는 e s i n x 를 그려봤지만 지금은 e s i n 2 x 한번 그려 볼게요. 그럼 제일 먼저 주기부터 결정하세요. 주기. 왜? 주기라는 거는 원래 주기를 여기 있는 숫자로 나눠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주기를 왜 결정해야 되냐 아까 선생님이 뭐 살짝 박스라고 얘기했는데 이 박스의 사이즈가 아까는 여기 2파이였잖아 그치 여기 2파이였잖아 그 박스 사이즈를 줄여야 된다는 얘기야 파이로 줄이셔야 돼요 2파이까지 그리시면 안 된다는 얘기야 <laughs> 죄송합니다 뭔 말인지 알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네칸을 나눠야 돼 맞아 응. 이 숫자가 커지면 이게 그래프가 이런 게 이게 쭉찌부러든다고 생각하면 돼 이 안에서 여러 개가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면 돼. 이좀 그림이 좀 그런데. 됐어. 그럼 여기에도 그리고 왼쪽에도 마찬가지인 거야. 왼쪽에도. 그리고 이건 아까 뭐라 그랬어? 최대 최소 결정한다고 그랬죠? 그럼 박스의 위치를 여기 2라고 잡아주시면 돼. 요 여기, 마이너스 2. 그러고서 지금 여기도 안 그렸죠. 오른쪽만 먼저 그려야지. 그럼 여기가 반에 반 나누는 거야. 이렇게 반에 반 나누는 거야. 그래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간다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이쪽은 반대로 내려갔다 이렇게 여기 대칭되게 그려주시면 된다얘기예 이렇게 그려주시면 된다얘기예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 박스가 있다면 그 다음 박스가 바로 이 파이가 된다는 얘기야요이 파이 안에서 또네칸 나눠서 얘가 반복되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된다는 얘기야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 2라는 거는 여기 최대 최소 결정하고 요 앞에는 주기를 결정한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거야. 아시겠죠? 어, 자, 삼각함수 빨리 그리는 법첫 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코사인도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 그럼 코사인. y는 어, 얘도 뭐 할까? 2 코사인. 2 코사인 얼마큼? 3x 뭐 이런 거 한번 그려 봐라. 자, 그럼 제일 먼저 얘도 여기 숫자가 있으니까 주기부터 결정하시죠 주기는 원래 주기 2파이고 요거 3으로 나눠주시면 돼. 주기가 3분의 2파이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 알아주시면 돼. 그러면 3분의 2파이니까이 박스 하나 이 주기 반복되게 그리는 거를 이거를 3분의 2파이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최대값을 2라고 잡아주시고, 여기 마이너스 2로 잡아주신 다음에 2 안에서 코사인 모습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럼 반에 반 나누시면 되겠죠. 그치네 칸이니까 네 칸으로 나누면 봐봐 또 어떤 친구들 이상한 질문 하시더라. 요님 여기는 얼마고 여기는 얼마입니까? 아, 이거를 반으로 나누면 여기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가 3분의 파이. 암산하세요. 그럼 반의 반이니까 여긴 6분의 파이고요. 여기 6분의 파이만큼 더하니까 얼마입니까? 3분의 파이도 암산 안 된다. 6분의 파이 더하니까 6분의 2 파이. 2분의 파이가 되겠다. 6분의 3파이니까 여기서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올라간다. 자, 이제 개판입니다, 그림이. 자, 이, 이하고 이 비례 사이즈가 안 맞아서 그래요. 예. 네. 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너무 구겨졌다. 어, 요렇게 그리시면 돼. 이쪽은 대칭되게 그리시면 되죠. 여기 내려갔다. 이렇게 그리시면 돼. 이렇게. 예. 네. 좀 마음의 눈으로 좀 봐주십시오. 음. 할수 있겠나요? 어. 탄젠트도 마찬가지야. 탄젠트, 만약에 그럼 탄젠트는 뭐 이렇게 탄젠트, 뭐, EX 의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 주기. 주기부터 구하는 거야. 마지막입니다. 원래 주기가 탄젠트가 파이잖아. 그 파이를 2로 나눠주시니까 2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주기가 2분의 파이였잖아. 주기가. 그럼 아까 똑같아. 일단 이렇게 질러요. 이렇게 내질르고 주기라는 거는 뭐야. 여기 또두칸 만들어야지. 두칸 만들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는데, 아까 요만큼이 주기라고 그랬죠. 음. 그러면 이만큼이 주기니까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주기니까 그 주기가 2분의 파이니까 여기가 2분의 파인 거야. 그럼 반 나눠. 그럼 얼마? 여기가 4분의 파이가 정성이 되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더 이게 숫자가 쉽게 말하면 이 숫자가 1이 아니고 좀 커지면 이렇게 짜부가 된다라고 생각해 그래프를 여기서 눌렀다고 생각합니다 절반으로. 쉽게 생각하면 쉽게 얘기하면 그렇게 나눠 주시면 되겠다라는 거. 어 어떻게 이해가 좀잘 되신다고요? 아, 네, 자 그래서 어우 선생님도 지금 학원에서 강의 하고 와서 음, 밤에 찍는 건데 슬슬 어 아까도 이제 하나 찍고 지금 또 찍는데 어, 목소리가 좀안 좋아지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오늘 일단 삼각함수 그래프 빨리 그리는 방법 1번자 여기까지만 알아도 삼각함수 그래프 그리는데 여러분이 자신감을 좀 가질 수 있다라고 저는 단언합니다. 자 여러분 삼각함수를 정복하는 그 날까지. 그 날까지 여러분 어, 힘내시고요. 삼각함수는 여러분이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해서 터득만 한다면 아주 너무너무 쉬운 단원이 될수 있는 그런 단원이야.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